진짜 그렇게 사람이 없다?
그치?
응. 아니면 안에 막 개 많나?
아니면 이따가 안 하려나? 이 시간까지 안 하려고.
그런가? 커피 한 잔 사서 돌아다닐까? 여기도 그 스벅도 있어. 아, 얘는 인간 그거네. 웬일이야, 머리띠가 산리오야.
어? 그치?
헐.
너무 귀여운데?
그니까. 너무 귀여운데? 아, 구경하자.
진짜 앨범도 파네?
어, 라이즈 뭐 가방 같은 것도 파는 것 같던데?
위시 엄청 많겠네.
이거 있다. 아, 귀여운데?
얘 뭐야?
얼마지? 어. 그니까 이 키티 얘가 너무 귀여워. 어, 얘 명찰 봐.
오타쿠.
초코래. 너무 귀여워.
야, 진짜 진짜 반티 미쳤어.
<laughs> 와, 진짜 이건 진짜 아니다.
아니, 옷도 왜 하필 이런 걸 입혀놓은 거야?
그니까. 굉장히 굿즈를 되게 잘 꾸민다. 그 롯데월드 진짜 밤티인데.
이거 뭐지, 잘?
짱인데?
아, 아예 같이 쇼핑.
그니까. 가차샵 짱 많다. 뭐가 종류가 엄청 많은데?
하고 싶은 건 없는데?
응, 진짜 귀여운데? 어, 진짜 귀엽다.
아니, 얘 자체가 귀여운 것 같아.
응. 음, 개웃겨. <laughs> 원피스 나올 것 같은데.
나 쫄병이 아닐까? 되게 떨려.
<laughs>
오면 야구공은 안 맞겠다, 야구장에서.
어, <laughs> 근데 중계에는 잡힐 것 같긴 한데.
머리 부분은 철저하게. 아, 귀여워. 생각보다 작네?
귀여워. 그니까. 응, 이거 뭘 누르는 거지?
뭐야? 티켓?
짱. 귀여워.
생각보다 작네, 근데? 너 옷이랑 잘 어울려.
이것도 원피스.
나 뒤에 밑에 엄청 봐봐.
어, 선호다. 에이세컨즈가 왜 있어? 어, 옷 지리면은 <laughs> 갈아입으라고.
야! 나 저번에 예전에 왔을 때 여기서 옷 썼다? 바지가 너무 딱 달라붙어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.
진짜? 아, 티니핑 스토어 뭐야?
나 이게 진짜 환장하겠다.
아니, 여기는 이거 굿즈 사러 오겠어. 티니핑 짱이다.
아니, 나 들어가지도 못했어.
그니까. 아,
아무도 없어.
그 막 옛날에 NCT 막 드림 노래 막 나오고 했던 게 이거.
아, 저거 있네. 뭘로?
저게 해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이렇게 하는 거.
우와. 헐. 구경하자. 아, 근데 뭐 안에는 없다.
안에는
아, 있다. 조금 있다.
이거
이거면 조금.
나가가지고 뭐 먹었다고 하는 거.
아. 근데 보니까 캐리비안 베이가 엄청 더 많이 해놓긴 했더라, 원피스.
그거 서브마여가지고 불안해.
어. 아, 근데 왜 다 문을 닫았어? 어.
아,
아, 이렇게. 왜 오픈하자마자 품절이야? 안 만든 거 아니야?
아직 아니어서 그런 거야.
그니까.
완전 뭐야? 완전 그냥 우리밖에 없는데?
어. <laughs> 진짜 뭐지? 열차에 우리 말고 사람 있겠지?
없는 아, 저기 있다!
어디? 우와. 어, 진짜 뭐야? 조각 같아. 완전 조각같이 있는데?
가짜 같아.
응.
잘한다?
쟤 맞아, 근데? 살아있는 거야?
가짜인가? 제가 아닌가?
근데, 아니, 진짜 살아있는 거야. 헉, 호랑이다. 아, 나 호랑이 좋아.
뭐래, 너 이상해. <laughs> 호랑이도 무서워.
<laughs> 나 제일 좋은 동물이 호랑이야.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괜찮은 거예요?
그니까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좋아하는 사이인가 본데?
이래도 돼요?
망고 포멜로 사고? 저거 뭐야? 맛있겠다. 아, 근데 우롱 라떼도 맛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게 있다.
이거 어디까지 아야! 진짜. 움직인다.
어.
더워서 그래? 이 정도면 시원한데?
왜 쟤는, 저게 왜 이렇게 인기쟁이야?
왜 저기 사람 더 많아?
얘 아빠인가 보다. 남자라서 그런가?
그래도 그렇지.
아, 진짜. 귀엽다. 애기랑 놀고. 어, 너무 귀엽게 생겼어. 어, 너 진짜 너무 귀엽다.
나와봐, 제발. 나와줘. 나와, 나와, 나와.
아, 어, 너무 귀여워.
진짜 귀엽게 생겼어.
봤어?
너무 귀엽다.
나와봐요.
난 얘 대포할래.
나도 나와서 다시 찍어. 하는 할래.
응.
보여?
응.
난 안산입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필요하죠? 그리고 또
언니도 이거 쓰지 않아?
아니 근데 말해서 샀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.
이거 뭐예요? 유만가요?
아니 그 회사 캐릭터예요.
아, 진짜?
수달.
너무 유만데요.
옆에 매니저님이 줬어.
<laughs>
여기 웃긴 게 내가 이거 케이스만 이거고 안에 블랙
응. 아.
이게 진짜 맛있어. 이것도 맛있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. 이거고요.
우와, 스티커.
나 잠깐.
맞아요. <laughs>
저거리 뭐야? 뭐야? 제 지갑이고요. 향수 뚜껑을 잃어버렸어.
오. 눌리면 이제 큰일 나는 거 아니야?
그냥 지갑입니다.
이거 예쁘다.
이거 근데 향도 좋아. 비누 향인데 안색 비누 향이라서 네. 좋았고요.
이거가 있다. 케이스가 이게 있어.
오 맞아, 이거 마개가 있어.
신기한데? 역시 키링 정말 정말.
엄마 아빠는 얘네가 누군지도 모르겠지만
그리고 아까 뽑은 무슨 핑.
아까 산 몰라핑이었나 이거.
몰라. <laughs>
일단 <laughs> 아까 산 거
멍령이
지갑이랑 새로 산 지갑이랑 핸드폰.
네. 얘는 프리쿠라. 난 이거 스티커 너무 비싸서 안 붙이고 껴먹고.
켜놨어.
엄마가 안 나와.
오.
키링은
뽑기.
그러니까 예뻐해주면 예뻐진다 했는데 나 너무 막 얼굴 까는 고마핑. 이거는 이쿠님 거. 윈브레. 이거는 돼지 병아리. 피스. 이것도 원피스. 이거 키티. 원피스 때문에 왔으니까 이거 도쿄에서 산 이것도 서울도 이건 VR 받은 거. 이거 메모리.
그게 재밌었어 그때? 사람 다 개좋다 그러던데?
<laughs> 나 다음 주에 또 보러 가. 양산?
근데 양산이 너무 역할이 잘 못하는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. 근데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.
우산 같아 그냥.
아, 원래 양산이 있었는데 지하가 찢어버려서
잃어버렸어. 아, 이거
하늘보리. 제 하이디라오 에스카베.
하이디라오 무채.
이거 자라에서 산 도쿄향인데 29,000원? 29,000원이었던 것 같고 백합향 막 알이 엄청 컸어가지고 줄이었.
네.
이거 뿌리는 선크림 이거 거의 다 써서 일본을 가야 해.
맞아, 일본 가야 나도. 나 다 썼어.
생필품이 없어서 가야 돼.
나 이거 블러셔도 사야 되는데.
나도 이것도 펜메 그것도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.
이거 블러셔야?
아니, 파우더.
파우더?
차키.
뭘 달았었죠? 귀엽다.
귀엽지?
응.
파우치 안에 내용은 옛날이랑 똑같은데 그 렌즈용 인공 눈물이랑 또 역시나 이 거울을 잃어버리기 전에 진짜 오늘 티셔츠 이게 내 자랑거리.
뭐 들어있죠? 근데 이게 유용해.
근데 이거 진짜 싸게 샀어.
얼만데?
이거 공식에서 샀는데 1,800엔? 그러니까 2만 원이 안 됐어.
18,000원.
그래서 일본에서 사왔는데 아주 잘 쓰고 있고 하나 더 사고 싶다. 일본 가서. 이게 귀여워.
그러네? 못 봤어, 이거는.
그래서 원래 카모 모자가 사고 싶긴 했는데 딱 세일할 때 이거 예뻐서 이거까지 하면 완전 소희로. 내가 소희다.
<laughs> 소희로.
끝. 아, 이거 좋아. 이거. 그 펜에 막 하는 건데 화장이랑 막 땀 이런 거.
아, 여기 마개져 있어. 안 묻게.
이거 꽤 좋아.
나왔다.
귀여워. 난 진짜 못타. 저건 진짜 못타.
우와.